범죄로 인하여 발생한 직접적인 물적 피해와 치료비, 위자료까지도 청구할 수 있으며, 안녕하세요. 힘이 되는 법률을 전달해드리는 법보안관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중고나라 혹은 번개장터 한 번쯤은 다들 들어보셨죠? 많은 거래가 있는 만큼 소액거래 물품 사기도 많은 곳인데요. 이처럼 일상생활을 하면서 각종 형사사건에 대한 피해를 입은 경우 우리는 고소를 통하여 국가가 이 사람을 찾아 벌을 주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민사와 형사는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설령 형사적으로 죄책이 인정되어 범인이 처벌받는다고 하더라도 나에게 손해배상을 받을 권리가 곧바로 생기지 않는데요. 따라서 우리가 범죄 피해에 대한 금전적인 배상을 받으려면 형사 고소와는 별개로 민사소송을 진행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러한 번거로움 없이 형사사건 진행과 함께 피해 금액 등 직접적인 손해를 배상받을 수 있도록 하는 아주 유용한 제도가 있는데요. 바로 형사배상명령제도라는 겁니다. 이것은 형사재판 과정에서 신속하고 간편하게 민사상 손해배상까지 같이 청구할 수 있도록 하는 아주 편리한 제도인데요. 쉽게 형사소송과 민사소송을 함께 진행한다고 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다음 모든 사건에 대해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 형법상 상해 관련죄, 강간과 추행, 절도, 강도, 사기죄 등에 한정하고 있고, 성폭력 처벌법상 추행 및 통신매체 음란행위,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에서는 성을 매개로 하는 강요행위 등의 범죄 등의 배상명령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배상명령 신청에서의 손해는 범죄로 인하여 발생한 직접적인 물적 피해와 치료비, 위자료까지도 청구할 수 있으며, 범죄 또는 피해에 속하지 않더라도 피해자와 가해자 사이에 합의된 손해배상금에 대해서도 배상명령을 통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할 점은 신청 기간이 한정되어 있어 일 심 또는 이 심 공판의 변론 종결 전까지는 꼭 신청을 해야 하고, 만약 범죄가 다소 경미하여 검찰 단계에서 정식으로 기소되지 못하고 약식 기소한 경우에는 판사가 공판 절차를 거치지 않고 수사 기록만으로 재판을 하기 때문에 배상명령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후 정상적으로 신청된 배상명령 신청에 대하여 법원이 인용 판결을 하게 되면 가해자에 대한 나의 채권을 공적으로 인정받는 효과인 집행권원을 부여받게 됩니다. 다만 이 집행권원이 있다고 해도 가해자가 바로 돈을 배상하는 경우는 잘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법원에 재산 명시를 신청하거나 관련 기관에 재산조회 신청을 하여 숨겨둔 재산을 확인하여 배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주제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범죄에 엮이지 않는 게 가장 좋지만 행여나 소액의 사기 등과 같은 형사사건의 피해자가 된 경우 그 경중을 떠나서 필히 고소를 통하여 법의 심판을 받게 하시고, 더불어 기간 내 배상명령을 신청하여 금전적인 보상도 필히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